쓰고 읽고 사람책. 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명호님이 지으신 욕망을 이롭게 쓰는 법에 나오는 명상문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차분하게 한번 명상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텅 비우기. 하던 일을 멈추고 그 자리에서 눈을 감아 보십시오. 내면의 수많은 생각들이 구름처럼 일어났다가 사라집니다. 숨을 내쉬고 깊이 들이마시고 다시 내쉽니다. 숨을 들이쉴 때 지금의 내 몸을 지켜보십시오. 숨이 나갈 때 생각, 감정, 느낌을 좋아 하고 비우며 내려놓습니다. 비우고 내려놓음으로써 낡은 의식의 틀을 벗어나게 됩니다. 당신의 DNA 속에 저장된 정보들과 외부로부터 입력된 정보들에 조합되어 만들어진 나라는 갑옷을 벗어버리게 됩니다. USB에 가득 찬 정보들을 지우고 새롭게 포맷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태어난 후 누군가가 만들어준 이름을 갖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의 삶은 가상의 나가 만들어내는 이야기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상현실 속에서 웃고 울고 그게 마치 사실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숨을 내쉬고 깊이 들이쉬고 다시 내쉽니다. 만들어진 이름, 붙여진 이름을 다 떼어버리고 비워버리십시오. 남자, 여자라는 구별도 떼어버리고 비워버리십시오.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야 라는 생각들도 떼어버리고 비워버리십시오. 무엇이 되어야겠다는 생각도 놓아버리고 비워버리십시오. 그저 자기 자신에게 이것만 물어보십시오. 나는 누구인가? 무엇이 나인가? 바람이 일어나면 구름에 가려져 있던 푸른 하늘이 드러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생각, 감정, 느낌 등 만들어진 의식의 틀을 비워버리면 나만의 것이, 당신만의 것이 드러납니다.
이름이 붙여지기 이전 본래의 것이 나오게 됩니다. 너와 나를 분별하기 이전에 존재로 돌아옵니다. 그것이 언어 이전에 자유롭고 창조적인 나입니다. 텅 빈 본연의 나입니다. 예, 이렇게 이상으로 명상문을 읽어드렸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